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오는 이십육 일부터 순차적으로 시작되는데요. 접종을 앞두고 광주시가 이십삼 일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이날 훈련은 가장 먼저 백신 접종이 실시되는 요양시설 내 예방접종 상황을 가정해 치러졌으며 발열체크, 예진표 작성, 예진, 접종, 접종 후 관찰 등 전 과정을 점검했습니다. 또한 예방접종 후 응급상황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 일일구 및 앰뷸런스 대기 및 중증 이상 반응에 대비한 핫라인 가동 상황 훈련까지 진행됐습니다.
코로나십구와의 싸움에서 이제 관건은 얼마나 안전하고 신속하게 백신을 접종하는가입니다. 모의 훈련을 바탕으로 신속하고 안전하게 코로나 예방접종이 진행될 수 있도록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한편 코로나십구 백신은 요양병원 시설을 시작으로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, 코로나십구 일 차 대응요원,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병원 종사자 등의 순으로 접종하게 됩니다. 이날 진행된 모의훈련을 통해 오는 이십육 일 시작되는 첫 백신 접종이 원활히 이뤄지기를 기대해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